안녕하세요.
오늘 잠은 좀 잘 주무셨어요?
그럭저럭.
오늘 몇 교시 수업이에요?
오늘 수업 없어요.
공강이에요?
네.
그럼 오늘 학교 왜 왔어요?
밥 먹으러 왔죠.
<laughs> 진짜?
근데 일부러 온 것도 있어요. 제가 천원 아침 식사를 지금 처음 이용해보는 거라서 괜찮으면 계속 이용할까 싶어가지고 일부러 왔어요.
근데 돈은 있어요?
예?
돈은 있어요?
돈 있냐고요? 제가 아무리 돈도 없겠습니까? 예?
무슨 일이 없지? 선생님은 부자연스러울까 봐. 괜찮을 것 같은데. 요새.
진짜 맛있네.
오늘 어떠셨어요?
아, 괜찮았어요. 원래 귀찮아서 아침을 잘 안 챙겨 먹는데 이용해보니까는 좀 앞으로 자주 이용하게 될 것 같아요. 좋았습니다. 어? 현금이 없는데? <laughs> 현금 결제가 안 되는데?
잠시만.